로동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로읽남입니다. 축구 가정의 희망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강국 건설은 사회주의 강성국가를 일떠세우기 위한 투쟁에서 우리 당이 중시하는 하나의 전선입니다.
얼마 전 우리는 축구 가정으로 불리우며 라박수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ong time no see.
주경식 동무가 과거에 카타르전에서, 북한과 카타르전에서 골을 넣었던 아주 훌륭한 선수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어, 로마 월드컵에서 그 이제 그 전에 이제 예선전 있잖아요.
네.
예, 이제 우리 아시아권에서 이제 예선전이 있는데 그 예선전에서 이제 카타르랑 경기를 할 때 이 대 영으로 이제 북한이 이겼었어요.
허, 이 대 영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야, 본선에 곧 있으면 이제 들어가겠구나 했는데 어, 그때 이제 두 번째 골을 이 주경식 선수가 넣었는데 이 구십 년대에 이제 어떻게 보면 북한의 아주 대단한 축구 선수였죠.
네.